남천동의 뉴비치. 남천동은 부산에서 일단 동 단위로 봤을 때 남천동과 해운대구 우동은 쌍벽이에요. 요런데 아파트는 사실 좀 쉽게 말해서 무엇을 사도 올라가게 됩니다. 왜냐하면 일단 요 동네가 비싸잖아요. 비싼 데는 뭐냐면 비싸다는 거는 그만큼 고가 아파트가 있다라는 거고, 이 고가 아파트는 시장을 리딩을 할 거고, 그러면 나홀로 아파트조차도 당연히 올라갈 수도 있고, 그리고 고가군 아파트가 있다라는 거는 당연히 거기에 사는 사람들은 소비력이 더 좋다라는 거고, 그러면 그 사람들이 소비를 해야 되니까 상권도 좀 더 나을 거고요. 다른 데보다는 그만큼 소비력이 있으니까 그러면 땅값 상승에도 도움이 될 거고, 그래서 고가군 아파트가 있는 우리 서울로 보자면 강남, 뭐 서초 이런 데는 당연히 땅값도 비싸고 집값도 비싼 곳이잖아요. 이런 데는 그 옆에 있는 무엇을 찍어봐도 웬만하면 가격이 다른 데보다는 많이 올라가 있습니다. 대우마리나 3차 7억 매물, 저층 몸테크 vs 대연파크 푸르지오 클라센트, 대연 푸르지오 클라센트 5, 6억짜리, 이거 선택의 차이겠죠. 신혼부부 애기 출산 예정이라 대우마리나 몸빵이 가능할지 고민이네요. 우선은 이 아시는 대로 사실 대우마리나 3차가 테크로는, 재테크로는 훨씬 좋습니다. 예, 그래서 몸테크로는 훨씬 좋기 때문에 우선 보러 가십시오. 집을 보고 아니면 이제 출산 예정이시니까 움직일 수 있다면 같이 남편분이랑 같이 가시고, 안 되면 남편한테 보고 와서 뭐 영상을 찍어달라 하시던 뭐 보고 오라 하시던 우선 보시고, 가능하다면 마리나가 좋고, 안 된다면 이제 이 마리나를 사놓고 여기 임대주고, 지금 입주장 오션시티가 입주장이잖아요. 그래서 좀 싼 게 있단 말이죠. 자, 항상 입주장에 전월세 잘 노리면 좋아요. 예. 오션시티, 제니스 오션시티, 예. 우암동의 오션시티 제가 아까 한번 잠깐 살펴봤는데 월세가 꽤 이제 저렴한 것들이 여기는 있단 말이에요. 2000에 120 요런 것부터 59 타입 2000에 120, 그 다음에 84로 오게 되면 2000에 120부터 해서 만약에 84다 하면 제일 저렴한 게 2800에 150, 예, 고층 바다 조망 3000에 150 요런 거 있잖아요. 그래서 요런데 실거주 하면서 마리나는 몸빵, 예, 몸테크가 아니죠. 일, 예, 돈이 이제 돈 벌어오는 데는 대우마리나로 보내놓고, 실거주는 이런 입주장 실거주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지금 이제 입주 예정인 아파트들 중에서 입주장 또 노려보는 것도 괜찮아요. 그래서 입주 예정인 거는 여기 입주 물량에 들어와서요, 이거를 부산으로 바꿔요. 예, 부산으로. 예, 그러면 이제 밑에서부터 입주장인 아파트들이 쭉 나옵니다. 예. 자, 그래서 26년 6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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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7월, 9월 이렇게 쭉 나오잖아요. 그래서 나의 이제 실거주 계획과 입주장을 보면서 투자 계획을 같이 세우시면 될 것 같아요.
진짜 저희 채널 보면서 집 사신 분들 많은 것 같습니다. 1주택으로 끝내면 안 됩니다. 1주택 하고 난 다음에 이제 이때가 또 다른 시작이에요. 여러분들 옛날에 이런 거 있었거든요. 제 친구가, 고등학교 때 친구가 자기가 먼저 결혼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하는 말이 왠지 이제 삶의 골인 지점을 결혼으로 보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참 조금 이해가 안 됐었거든요. 이제 결혼이라는 거는 또 다른 삶의 시작인데 이거를 골인으로 보더라고요. 그래서 그게 좀 이해가 안 됐었는데 요 내 집 마련도 마찬가지입니다. 요 이제 또 다른 세상이 시작되는 거잖아요. 첫 번째는 우선 내 집 마련을 하셔야 돼요. 그래야 우리 주식 투자 대가도 그 미국 월가에 내 집 마련이 중요하다잖아요. 그래서 재테크가 좋지만 내 집 마련부터 이렇게 차근차근 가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 안정성과 자산 증식 면에서. 그래서 내 집 마련을 하고 나면 반드시 이제 다음 주택 매수를 꿈꾸셔야 됩니다. 예. 왜냐하면 내 집이 결국에는 지금보다는 낡아진단 말이에요. 그리고 나서 이제 다음 집을 보면 내 집이 1억 오를 때 다른 집 이사 가고 싶은 좋은 집은 2억 올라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사를 못 가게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1주택조차도 없는 거는 더 심각하지만 이제 1주택 매수를 하고 나면 반드시 2주택 갔다가 다시 뭐 똘똘한 한 채 상급지 업그레이드, 이 업그레이드를 계속 하셔야 됩니다. 예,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2주택 전략을 잘 세우셔야 돼요. 2주택 전략을 세우실 때는 두 번째 디딤돌로 쓰는 게 분양권으로 간다든지 혹은 이제 갭 투자로 잠시 갔다가 다시 간다든지 이런 방법들이 있어요. 남천동 뉴비치 17평 몸테크로 어떤가요? 결론은 좋죠. 네, 남천동의 뉴비치. 뉴비치는 지금 이제 남천동은 부산에서 일단 동 단위로 봤을 때 남천동과 해운대구 우동은 쌍벽이에요. 쌍벽이기 때문에 요런 데 아파트는 사실 좀 쉽게 말해서 무엇을 사도 올라가게 됩니다. 요런 부동산은. 요런 데 있는 부동산은 무엇을 사도 올라가게 됩니다. 왜냐하면 일단 요 동네가 비싸잖아요. 비싼 데는 뭐냐면 비싸다는 거는 그만큼 고가 아파트가 있다라는 거고, 이 고가 아파트는 시장을 리딩을 할 거고, 그러면 나홀로 아파트조차도 당연히 올라갈 수도 있고, 그리고 고가군 아파트가 있다라는 거는 당연히 거기에 사는 사람들은 소비력이 더 좋다라는 거고, 그러면 그 사람들이 소비를 해야 되니까 상권도 좀 더 나을 거고요. 다른 데보다는. 그만큼 소비력이 있으니까 그러면 땅값 상승에도 도움이 될 거고, 그래서 고가군 아파트가 있는 우리 서울로 보자면 강남, 뭐 서초 이런 데는 당연히 땅값도 비싸고 집값도 비싼 곳이잖아요. 이런 데는 그 옆에 있는 무엇을 찍어봐도 웬만하면 가격이 다른 데보다는 많이 올라가 있습니다. 최소한 대지지분을 들고 있는데 땅값이라도 올라가기 때문에. 예.
그래서 뉴비치는 일단은 그런 큰 맥락에서 봤을 때는 아주 좋은 동네이기 때문에 이제 여기도 오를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재건축이 되면 더 많이 오를 거고 덜 되면, 재건축이 좀 느리게 되면 덜 오르겠지만 어느 정도 키 맞추기를 하면서 올라갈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그리고 뉴비치가 그러면 어느 정도 레벨이 됐을까 했을 때 저는 이제 부산에서 구축 아파트 중에 입지가 정말 좋다라는 데가 마리나 시리즈들, 그 다음에 동부올림픽타운, 요거는 누구도 부정 못하는 입지 깡패 구축 아파트거든요. 그러면 이 중에서도 이제 마리나야 워낙 유명하니까 그러면 동부올림픽타운을 보시면요. 자, 동부올림픽타운 그러니까 같이 이렇게 보겠습니다. 왜냐면 이게 너무 좋다는 건 다 아니까. 자, 그래서 보면 동부올림픽타운이 저도 좀 놀랬어요. 자료조사를 하면서. 동부올림픽타운이 전고점이 10억 8,500까지 갔었거든요. 그러니까 진짜 잘 간 거잖아요, 이 구축이. 그 반면 이제 뉴비치는 얼마 정도 갔었냐면, 자, 뉴비치가 31평이 84거든요. 31평이 13억 4천까지 갔었습니다. 84 기준으로 13억 4,500이면 <laughs> 어느 정도냐면 마리나 시리즈급입니다. 마리나 1차가 얼마까지 갔었어? 마리나 1차가 14억 1천, 2차가 12억 8천. 그러니까 뉴비치가 이 사이에 있잖아요. 1차랑 2차랑 전고점만 보자면. 예, 그만큼 저는 생각보다 엄청 잘 갔더라고요. 예, 그만큼 이제 이거는 그만큼 미래 가치나 입지 가치가 그만큼 받쳐준다라는 거고, 그럼 여기에 이제 지금 17평은 어차피 나중에 입주권을 바라보고 재건축을 바라보고 가는 거기 때문에 여기 소액으로 그냥 비교적 소액, 예, 이 7억을 소액이라 할 수는 없지만 비교적 소액으로 5억대, 예, 이것도 투자적으로 본다면 나쁘지 않죠. 예. 야, 근데 괜찮네요. 예. 야, 왜냐면 자, <laughs> 저도 이분이 대단하다. 야, 우리 애청자답습니다. 예. 왜냐면 자, 우리 웬만하면 5, 6억대 아파트 많이 올랐잖아요. 근데 지금 아직 5억대단 말이죠. 일부 반등은 좀 했지만 5억대예요. 5억대. 저도 이렇게 답변하면서 배웁니다. 5억대에다가 아직 5억대에 남아있고, 얘가 그러면 월세가 얼마냐니까 1050이야. 예. 물론 인테리어 상태에 따라 다르겠지만, 그러면 나는 이제 요거 매수해놓고 요거 월세 주고, 물론 이제 구축이다 보니까 월세가 싸요. 그러면서 내가 월세로 뭐 거주한다. 아까 오션시티 신축에 34평 거주한다. 근데 가격은 이게 많이 오를 거 아니에요. 입지가 좋으니까. 요런 방법 쓰면 괜찮겠는데요. 저 17평, 19평을 좀 놓치고 있었는데, 야, 좋네요. 야, 삼익비치는 삼익비치 16평 또 7억입니다. 16평도 7억이고, 13억이면 34평 13억.
야, 아까 그 뉴비치가 삼익비치의 29평과 34평 사이 가격이다. 예, 아무튼 그만큼 미래 가치와 입지가 좋은 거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17평 사시면 몸테크로도 좋아 보이고, 약간 나는 구축이 싫다면 아까 그것처럼 요거 임대 주고 오션시티 임대로 들어가고 요런 것도 괜찮아 보여요. 그러면 오션시티 서로 좋지 않습니까? 오션시티 사놓고 임대 준 분에게는 임대가 빨리 맞춰지니까 좋은 거고, 뉴비치 매수했던 분은 돈은 잘 버는 뉴비치로 사놓고 내가 실거주 만족도는 신축 대단지로 가서 실거주 만족도도 높일 수 있고, 물론 이제 조금 더 돈은 더 들어가겠지만, 네. 야, 좋은 것 같습니다. 대우동삼, 대우마리나 3차 몸테크 뭐가 나을까요? 자, 대우동 딱 이 두 개가 정반대인 게 뭐냐면요. 일단 대우동삼 34평, 그러니까 34평은 아니지, 84 타입, 29 타입, 29제곱미터가 84입니다. 84가 29평입니다. 그래서 84 기준으로 얘가 6억 4천이고요. 그 다음 대우마리나 이제 84 기준으로는 9억입니다. 9억. 예. 그러면 뭐 사실은 이게 비교 요게 좋죠. 대우마리나 84가 좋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더 비싼 거고, 예, 더 좋고, 그냥 투자로 봤을 때는 그래도 대우마리나 3차가 나을 거예요. 동삼보다는. 네. 근데 이제 헷갈리는 거는 요거는 이제 영구 조망이고 이거는 이제 뒷블럭이기 때문에 헷갈린 거죠. 예. 근데 투자로 보면 이제 조망권이 전부는 아니기 때문에 요거도 잘하면 경남 마리나랑 통합 재건축을 갔을 때가 제일 베스트이기 때문에 아마 계속적으로 가격은 기대 심리에 의해서 따로 간다 말 나오기 전까지는 좀 괜찮지 않을까. 제일 좋은 거 요렇게 섹터가 딱 같이 가면 딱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 두 중에서는 대우마리나 3차가 좋습니다. 그 대우동삼이 제가 가성비로 참 좋아하는 아파트인데 얘가 나쁘다가 아니고 얘가 워낙 입지적으로 좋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구해줘 아파트라고 해서 이제 저랑 용소장님 해가지고 구해줘 아파트 진행을 하거든요. 1차적으로 상담을 해드리고 단지픽, 그 다음에 현장 답사, 그 다음 부동산 계약 때 대출 및 법무사까지도 다 소개 및 이제 다 알아봐 드립니다. 그래서 거의 올인원 서비스라고 보시면 돼요. 이거를 지금 이제 할인해서 55만 원에 진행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아파트 필요하시는 분들은 구해줘 아파트 요거 한번 참여해 보십시오.